8살부터는 진짜 좀 많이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이 얼굴이나 몸매도 너무 망가지고요. <laughs> 같이 망가지는 건 괜찮거든요. 근데 한쪽만 대머리 되고 한쪽만 돼지 되고 이러면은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 아, 너무 비위가 상해서 못 사귀겠다. 만 25살인데 소개팅이 마땅히 없어요. 결정사 가는 거 괜찮을까요? 취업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돈 좀 더 모으고 가야 될까요? 돈을 확실하게 모을 자신이 있으면 한 1년 정도 돈을 모으고 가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1년 동안 돈을 모았는데도 얼마가 안 된다. 그러면은 계속 돈을 모으는 것보다는 그냥 어린 나이에 가입을 하는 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결혼 적령기의 나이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자는 만 나이로 25부터 29까지, 5, 6, 7, 8, 9. 여자는 25부터 29까지. 그 다음에 남자는 거기서 플러스 3, 28부터 32살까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 지나서 결혼을 하면은 그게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다니까요. 내가 뭐 돈을 더 많이 모아서 결혼을 해야지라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돈을 더 모으는 것보다 그 시간 지나가는 게 더 손해가 커요. 감가상각이 더 큽니다. 남자는 체력이 떨어지고 성욕이 떨어지고 여자는 미모가 떨어지기 때문에 감가상각이 더 커요. 그래서 돈 모으는 것보다 그냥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결혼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 회피형 남자라는 거는 이 세상에 없어요. 그냥 나를 안 좋아하는 남자입니다. 20대 연애 텀이 어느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솔로 기간이 6개월을 넘기면 안 됩니다. 이게 연애 상태든 비연애 상태든 6개월을 넘기면 그게 사람이 습관이 돼요. 이게 몸에 배어버려요. 그래서 연애 기간이 6개월 지나면은 또 이별하기가 힘든 게 그 사람과 함께한 일상 루틴에서 벗어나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연애 기간이 6개월 지나버리면 이별하기 되게 힘들어지고, 근데 싱글 기간이 6개월 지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싱글 기간이 6개월 지나버리면은 아, 혼자 있는 게 너무 편해지고 굳이 해야 되나 막 이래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6개월 안에 새 남자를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연애도 6개월 지나버리면 한 2년 이상 장기 연애로 빠져요. 근데 싱글 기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6개월 이상 지나버리면은 되게 길게 싱글 상태로 빠지는, 빨리빨리 새 남자 새 여자 만나시는 게 중요합니다. 진짜 연애 쉬면은 안 돼요. 언니, 전 남자친구가 여러 명이라도 이성 친구 보는 걸 너무 안 좋아합니다. 싫어하면 안 보는 게 맞나요? 그렇죠. 이거는 설득의 영역이 아니에요. 왜냐면 이성 친구 만나지 마라 라는 것도 맞는 말이고, 나는 볼래 라고 하는 것도 이거는 법으로 <laughs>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둘 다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뭐 논쟁하고 토론해봤자 전혀 아무짝에 쓸모없고 비생산적이고 소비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냥 둘 중에 하나가 접는 게 맞아요. 내가 그 남사친이 더 소중하다 그러면은 그냥 만나는 거고, 내가 애인이 더 소중하다 그러면은 그냥 남사친 접어야 돼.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뭐 논리로 싸울 수가 없어. 법적으로 어디 뭐 몇 조 몇 항에 의해서 나 이렇게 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답이 없어요.
그냥 둘 중에 한 사람이 접어야 됩니다. 26살 여자인데 6개월 가까이 오면 아무나라도 만나야 하는 걸까요? 20대 여잔데 6개월 이상 아무도 나한테 대시를 안 한다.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처해 있는 환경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 외모의 문제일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인데 뭐가 됐든 이 상황을 타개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빨리 연애를 하고 싶은데 주변에서 소개팅을 안 해준다. 그러면은 내 외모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눈이 너무 높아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을 인정을 하고 그냥 나 좋다는 남자들 중에서 골라서 사귀셔야 돼요. 그렇게라도 하는 게 저는 차라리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사귀었는데 아, 너무 비위가 상해서 못 사귀겠다. 그러면은 빨리 정신 차리고 더 예뻐지셔야겠죠. 소개팅에서 상대가 전 애인 얘기하는 거면 저한테 관심 없는 거겠죠? 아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을 수도 있어요. 저도 저희 남편이랑 소개팅할 때 전 남친 얘기했거든요. 저는 말했잖아. 너무 어렸기 때문에 너무 어려서 좀 용서받을 수 있었던 실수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였지 않았을까. 저희 남편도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애가 어려서 할 말 못할 말을 구별을 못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애인 있는 남자를 포기하는 방법? 걔한테 대시하고 차이면 포기가 아주 빠르죠. 저는 제일 빠른 길을 알려드립니다. 애인 있는 남자한테 대시하고 차이면은 아주 깔끔하게, 아주 쉽게, 아주 빠르게 일이 해결이 돼요. 백설님 영상에서 썸을 여러 명 만드는 건 남자에게는 추천하고 여자에게는 추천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게 약간 남자들이 그런 상태에 있는 여자를 좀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어릴 때는 그런 거에 좀 질투를 느끼고 아, 저 여자 내가 잡아야겠다, 저 여자 탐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남자가 30대가 됐다 그러면 썸남이 많은 여자를, 그러니까 그게 티가 나는 여자를 안 좋아합니다. 조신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안 좋아해요. 근데 혹시나 뭐 썸남이 많이 있다, 근데 그거를 티를 안 낼 자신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썸남이 한 2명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2명 정도까지. 괜히 뭐 티를 안 낸다면은, 아, 뭐 나 오늘 약속 있어, 그럼 누구랑? 이러면은 뭐 다른 남자애랑 약속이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 그게 그렇게 좋은 전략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면 남사친 단계에 있다 그러면은 그냥 얘기할 수 있거든요. 아, 뭐 다른 남사친 A랑 뭐 오늘 약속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 괜찮은데 그 남자가 진짜 좀 대놓고 나한테 적극적으로 완전히 대시를 하고 있다. 그렇다면은 다른 남자들이 많았는데 걔네를 다 정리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좋아요. 그냥 아, 이제 걔 연락은 좀 안 받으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 여자들은 주변 이런 커뮤니티에 휩쓸리는 게 크거든요. 그래서 인기 많은 남자 이런 거에 흔들려요. 다른 여자들의 의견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자애들은 다른 여자애들도 다 쟤를 좋아하네? 그러면은 되게 탐난다, 쟤를 갖고 싶다 이런 게 있어. 근데 남자애들은 주변 커뮤니티에 별로 그렇게 신경을 안 써요. 인기 많은 남자애들일수록 더 그래. 왜냐면 알파남일수록 자기랑 다른 남자애들을 완전히 동떨어지게 생각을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뭐 다른 남자애들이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있는 여자애를 탐낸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알파남이 딱 대시를 했을 때 주렁주렁 달려있던 남자애들을 다 정리를 했다 이러면 오히려 그 여자의 판단력을 높게 사죠. 아, 알파인 내가 대시하니까 나머지 애들 싹 다 정리를 하는구나. 얘가 머리가 좀 있네. 제정신이네. 머리가 좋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뭐 남사친 단계에서는 아, 얘도 있고 쟤도 있고 뭐 이렇게 뭐 얘네랑 다 연락해 이야기해 하다가 그 알파남이 아예 나한테 1대1로 데이트 신청도 하고 그렇게 딱 누가 봐도 썸이다. 일단 1대1로 데이트 신청을 하면 썸이거든요. 그런 단계에 들어서면은 다른 남자애들이랑은 안 만나고 나 집에 있어. 아, 뭐 누가 보자고 하는데 나 그냥 집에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 다른 남자애들 다 정리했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게 좋아요. 언니는 사주를 믿으시나요? 저는 빨리 결혼하고 싶은데 보는 데마다 30살에 만난 사람이랑 32살에 결혼한다 해서 신경 쓰여요. 애기도 낳고 싶어서 늦게 결혼하고 싶지 않은데. 근데 다 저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냥 저게 가장 지금 평균적인 결혼 나이라서 그냥 저렇게 얘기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게 제일 지금 평균적이잖아. 32살에 결혼해서 33살에 아기를 낳고 이게 제일 평균 나이기 때문에 그냥 제일 확률이 높은 나이로 얘기를 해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언니, 커플끼리 밥, 식당, 데이트 비용, 텔비 계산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그냥 그 데이트 통장이 제일 속 편한 것 같아. 대학생이어도 데이트 통장 만드는 게 좋을까요? 대학생이니까 만드는 게 더 좋겠죠? 둘 다 돈이 없으니까. 그냥 누가 돈 내고 이런 거 생각하는 거 너무 귀찮지 않아? 나 너무 싫어. 데이트 통장 있으면 그냥 그 갯돈이잖아, 갯돈. 모아가지고 그냥 그걸로 계속 계산만 하면 되니까 너무 속 편하고 좋은데? 그냥 계산할 때마다 이번에는 누가 계산해야 되고 비싼 거 먹었을 때 싼 거 먹었을 때 뭐 이런 거 계속 생각하고 그런 거 너무 싫은 것 같아. 비율은 각자 사정에 맞게 5대5로 하든 6대4로 하든 7대3으로 하든 요 정도 선에서 맞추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둘이 얘기해서 딱 정하고 이제 전체 금액도 정하고 매달 그냥 같은 금액을 넣는 거야. 설탕이들이 이런 남자는 안 사귀었으면 좋겠다는 기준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거짓말하는 사람. 거짓말 들킨 사람이랑 속궁합 안 좋은 사람은 say goodbye. 더 알아볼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언니, 결혼 전제로 나이차 많이 나는 연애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 7살까지가 마지노이지 않나. 아무리 많아도 7살. 8살부터는 나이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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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차이 나는 것 같아요. 4살까지가 한 문화를 공유할 수 있는 나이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4살 정도까지가. 그래서 사실 그 이상 넘어가면은 약간 말이 좀 안 통해요. 문화적으로. 공유한 문화가 너무 달라요. 뭐 노래라든가 영화라든가 어렸을 때 겪었던 일들, 분위기 이런 것도 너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4살 정도까지가 베스트고 8살부터는 진짜 좀 많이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이 얼굴이나 몸매도 너무 망가지고요. <laughs> 같이 망가지는 건 괜찮거든요. 같이 나이 들고 같이 살찌고 같이 대머리가 되고 그런 건 괜찮아. 근데 한쪽만 대머리 되고 한쪽만 돼지 되고 이러면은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4살까지가 베스트고 아무리 많아도 7살 정도까지가 괜찮은 것 같다. 8살부터는 좀 한쪽이 빨리 다른 단계로 넘어가 버립니다. 한쪽만 대머리가 되고 한쪽만 살이 찌고 한쪽만 성욕이 꺾이고 그래 버리면은 남은 한쪽이 너무 힘들어져요. 그 남은 청춘 어떻게 할 거야? 언니 영상 보고 짝사랑 성공했어요. 소심남이라 고백 안 할 줄 알았는데 언니 영상 믿고 대시했더니 용기 내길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소심남이라도 다 고백합니다. 치마 질문하지 마세요 적혀있잖아. <laughs> 진심이에요, 여러분. 진심이에요. 치마 질문하지 마시고 그냥 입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입으세요. 정말 그냥 입어. 그냥 입어. 그냥 입어. 뭐 다리 잘리는 거 아니잖아. 그냥 입으세요. 남들이랑 비교 안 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내 스펙에만 집중하면 돼요. 내 스펙에만. 그냥 내가 체중을 얼마를 만들겠다. 내 체지방량을 얼마를 만들겠다. 뭐 내 근육량을 얼마를 만들겠다. 내 성적을 얼마로 만들겠다. 내 연봉을 얼마를 만들겠다. 내가 한 달에 얼마를 적금을 넣겠다. 그냥 내 스펙에만 신경 쓰면 돼. 남들 신경 쓰지 마. 그냥 내 스펙에 집중을 하세요.